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일 월요일 저녁 일곱 시 구 분 불끈봉 공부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 찾고자 하시는 분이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불끈봉이라고 찾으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늘 우리 주가가 아침에 갭 하락으로 시작해 가지고요, 어, 이 장중에 미러 정상회담이 제안됐다, 양측에서 수락됐다는 이런 뉴스 때문에 그동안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비해 가지고 어, 제가 어제 유럽과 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이 좀 희박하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조금 이러한 그 전쟁의 어, 공포가 조금 사라져 가지고 오늘 코스피 코스닥이 상승했습니다. 코스닥이 강보합으로 끝났고요. 어, 또 약보합으로 코스피가 영 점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하면서 어, 이렇게 끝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우리 오늘 대응했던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금요일 날 대원제약, 대원제약이 종가 매매로 이유용을 해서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었는데요. 대원제약 같은 경우에는 감기약 콜대원이 이십사 시간 풀 가동되면서 코로나, 아, 이 상비약을 준비해야 된다는 이러한 그 뉴스 때문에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요, 금요일날 우리가 매수해서 이만 천 원 고가를 찍고 내려왔던 이러한 그 대원제약의 흐름입니다. 십 분봉 보시면 알겠지만요, 우리가 종가에 매수해 가지고 오늘 아침에 열 시까지 큰 상승이 일어난 이러한 상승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었던 대원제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월요일 오늘 흐름이 굉장히 좋아서 우리 전체적으로, 어, 많은 이러한 수익을 낼 수가 있었는데요. 시초가 단타 매매를 또 하이트진로로 대응했습니다. 소주 가격이 인상될 가능성이 있고 위드 코로나와 관련해 가지고 하이트진로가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이러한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아침에, 어, 시초가에 매수해 가지고요, 계속적인 상승이 있었습니다. 하이트진로 위드 코로나와 또 이와 같은 소주가 인상과 관련해서 더 상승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핫이슈로 대원전선, 대원전선, 종가매매까지 윤석열 관련주로 이렇게 분류된 대원전선을 우리가 대응했는데요. 윤석열 관련주 오늘 조금 있으면 여덟 시에 사자, 어, 티비 토론이 있습니다. 아, 이 결과와 또 아침에, 어, 이 분위기를 보고 윤석열 관련주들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요. 어제 단일화 안철수와 좀 실패한 가운데 있지만은 다시 한번 회복하면서 더 상승할 자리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엠더블유 이 관련주인데요. 세계 최초로 어, 공기 아연 이차전지 이런 개발이 부각되면서 상한가를 치고 쫙 올라왔는데요. 시외에 갑작스럽게 또 아, 상한가, 하한가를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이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요, 장마치고 이차전지 이에스에스 어, 상용화가 안 된다는 이런 해명 공시를 통해 가지고 꿈의 배터리, 공기아연 전지 이런 어, 상용화의 난제를 얘기하는 바람에 갑자기 어, 이차전지 관련 이엠더블유 같은 이런 종목들이 시외에서 또 이런 하한가를 맞았습니다. 공시 한방에 어, 이런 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이엠더블유 어, 상승을 했다가 이런 어, 모습을 보여가지고 저도 깜짝 놀라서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저녁에는 뉴욕 증시가 President Day, 대통령의 날 맞아가지고 휴장을 합니다. 뉴욕 증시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기준으로 보고 있는 거는 이제 유럽 증시입니다. 지금 유럽 증시 한참 가고 있는데요. 강보합으로 좀 빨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힘이 좀 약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리스크가 아직까지 완전히 해결된 건 아니기 때문에 이와 같은 모습을 보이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아시아 증시도 어, 중국 그리고 우크라이나 사태 관망세를 보이는 가운데 니케이 지수도 하락을 했고요. 중국 증시 뭐 이런 것들 약세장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약세장으로 이렇게 마감하는 모습들을 보였는데요. 전체적인 모습들이 이렇습니다. 그리고 오미크론과 관련해 가지고는 방역대책본부에서 이월 말, 그러니까 다 이번 주 말이나 이월 말에서 다음 주 삼월 초에 신규 확진자가 한 이십칠만, 많게는 이십칠만, 어, 적게는 십오만에서 이십칠만 정도의 이런 그 확진자를 보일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금주에 아마 십오만 이상을 넘을 걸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일차적으로 뭐 내일부터 벌써 화요일, 수요일쯤 되면 피크치를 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전체적으로 지금, 어, 프랑스 마크롱 미서, 미러 정상회담을 갖다 제안해가지고 양쪽이, 어, 수락을 했다 그러는데요. 조금 전에 뜬, 어, 속보를 보면 크렘린궁, 그러니까, 어, 러시아의 푸틴의, 어, 이 대변인이 구체적인 계획이 언급되고, 어, 이런 게 없는 시기상조라는 말을 하고 있고요. 그러나 외교적인 접촉은 굉장히 활발하게 지금 진행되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미러 정상회담과 관련해서 구체적인 계획이 없다. 언제라도 그런데 대화는 가능하다. 좀 뭐 앞뒤가 맞지 않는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어떤 종류의 정상회담이든지, 어, 준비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언급하는 것은 시기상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를 둘러싼 이러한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데 외교적인 접촉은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이 중재하에 미러 정상회담에 수락을 했다는 뉴스 때문에 오늘 우리 장이 그나마 조금 어, 버티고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나 어, 봅니다. 바이든이나 푸틴 정상회담을 원칙적으로는 지금 합의를 이뤘는데 우크라이나 사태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더 지켜봐야 되는데요. 일단은 우크라이나 아, 이 정부군은 지금 어, 교전을 동부 돈바스 지역에서 하고 있는데 러시아 정부군이 아직 개입되지 않고 러시아 어, 친러 쪽에 반군들만 지금 교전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전, 전체적으로 지금 그 연준의 어, 금리 인상 이런 것들이 삼월부터 에프이디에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데요. 월가에서는 앞으로 금리 인상이 계속 예고돼 있기 때문에 이건 역시 우리에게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삼 구 대선을 앞두고 오늘 여덟 시에 또 사자 티비 토론이 있는데요. 단일화 철회 기자회견에 <clears throat> 안철수가 어제 어, 기자회견을 하면서 단일화를 철회했습니다. 어, 바로 이 기자회견하기 한 세 시간 전에 안철수와 윤석열은 전화통화를 두고 어, 또 엇갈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윤석열 측에서는 아직 안철수와의 단일화권을 놓지 않고 있다. 그래서 더 치열하게 이제 수싸움이 계속될 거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직까지 디데이는 어, 마지노선은 아직까지 더 남았는데요. 이십팔 일이 이 투표, 대통령 후보 투표지의 어, 이 인쇄날입니다. 그 전까지 또, 어, 이렇게 그, 그 단일화가 이루어진다 그랬을 때는 우리가 또 한번, 어, 기대해 볼 수 있는 이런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내일도 대원제약, 아, 혹시 모르니 감기약을 사놓자 이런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공장 풀 가동에도 재고가 지금 부족한 상황입니다. 재택치료가 늘어남으로 해가지고 몸살 감기약 판매가 급증하고 있는데요. 아무튼 이 대원제약과 같은 이러한 그 감기약 관련, 어, 내일도 흐름이 좋아서 우리가 관심주로 보고 있고요. 펜오션과 같은 이런 해상 운임과 관련된, 그러니까 지금, 어, 미러, 어, 미국과 러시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이러한 전쟁의 약간, 어, 소식들이, 어, 잠잠해지고 있기 때문에 펜오션과 같은 이러한 관련주들 또 내일 관심주로 지금 보고 있고요. 인터파크 관련해 가지고 앞으로 리, 어, 오프닝과 관련해 가지고 여기 지금 삼 층 저항대에서 헤매고 있습니다. 육천백 한 이십 원, 삼십 원이 저항인데요. 지금 육천이백삼십 원으로 저항을 뚫고 오늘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인터파크 같은 종목도 관심 있게 지금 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서요. 오늘 우리가 이 네 종목 어, 내일 화요일 날에 관심 주고요. 종가 매매로는 지금 윤석열 관련 대원전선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불끈봉 시사 및 종목 탐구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는 종목 중에는요. 리마, 리, 어, 오프닝과 관련된 이러한 마스크를 벗게 되면 어, 화장을 하기 때문에 화장과 관련된 이러한 관련주 또 추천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화요일날 우리가 어, 제가 추천하는 건요. 대원제약 내일입니다. 펜오션, 인터파크, 대원전선 이렇게 네 종목 어, 가져가면서 어, 우리 대원제약, 펜오션, 인터파크, 대원전선 이 네 종목, 그 중에 대원전선은 오늘 종가 매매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미국이 마스크 의무화 해제를 어, 확산시키고 있고요. 미국 질병관리청 씨디씨에서는 마스크 지침에 관련해서 앞으로 업데이트 해가지고 어, 발표하겠다라고 얘기 나오고 있기 때문에 reopening과 관련해 가지고는 계속해서 지금 자가격리도 없애고 마스크 의무화도 폐지시키는 일상을 향해서 미국과 유럽은 점점 어, 이 강하게 규제를 없애고 있습니다. 모더나 씨이오는 코로나가 완전 종식하는 데는 어, 매년 백신을 맞아야 되는 이런 우리 독감 백신 맞듯이 일 년에 한 번씩 독감 백신 맞듯이 이렇게 또 백신을 맞아야 될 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숨은 감염자가 지금 십만 명 확진자지만 실제는 오십만 명, 백만 명에 달할 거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아무튼 지하철 내에서도 어, 한 양에 두세 명 정도의 확진자는 있을 것이다 라고 지금 예측을 하고 있는 아주 무서운 상황입니다. 아무튼 어, 확진자가 훨씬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확진자의 최소 오에서 열 배 이상 어, 지금 확진자가 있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영국은 자가격리를 곧 폐지할 거고요. 영국 여왕이 코로나 확진에 걸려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아무튼 확진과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안철수와 윤석열의 단일화가 삼 구 대선의 야당 쪽에 어, 굉장히 어, 승부수가 될 수 있고요. 윤 후보가 지금 안철수의 이런 어, 철수하겠다는 이런 소식 때문에 굉장히 당혹함 가운데 고심을 하고 있는데 이번 주가 골든타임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안철수가 윤석열에게 최후 통첩을 했기 때문에 물 건너간 거 아니냐라고 하지만 제 생각에는 아직 물 건너가지 않은 것 같습니다. 대선 후보의 이런 방송 연설을 어, 이재명이는 삼십사 회를 지금 신청해 놓고 있고요. 자기 돈을 들여서 하는 방송입니다. 대선 후보 방송 연설입니다. 오늘 하는 티비 토론 말고요. 그냥 어, 방송에 나오는 이러한 그 선전과 같은 어, 방송 연설을 이재명은 삼십사 회, 윤석열은 이십이 회를 했는데요. 어, 안철수는 일 회도 또 심상정도 일 회도 신청 안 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어떤 사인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조금 있으면 여덟 시에 삼 차 티비 토론을 하는데요. 경제에 관련된 주제로 오늘은 우리가 키포인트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식량, 에너지 모든 물품들이 인플레이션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아무튼 인플레이 끝, 인플레이션의 끝이 어딘지 알 수가 없는 이런 상황입니다. 우크라이나의 화약고 돈바스에서 교전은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아무튼 지금 러시아, 어, 이 정부군이 개입이 되지 않기 때문에 대리전 양상이 지금 되고 있고요. 우크라이나 사태가, 어, 하루하루 짙어지는 전후 가운데 미국과 러시아 정상의 만남이 그나마 지금 조금 안심하게 만드는 이러한 그 부분입니다. 또 이십사일 날, 이번 주 목요일 날은요, 한국은행 금통위에서 금리 인상에 관련해 가지고 발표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지금 오미크론이 확산세가 너무 크기 때문에 아마 이번 이십사일 날은 금리 인상은 하지 않을 걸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미국에서도 금리 인상을 삼월에 할 것 같은데요. 어, 이 경기 침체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미국도 어, 에프이디에 굉장한 고심이 있을 것 같은데요. 미국은 금리 인상이 삼월에 있을 걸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튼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가 이렇고요. 오늘 상한가 나온 종목이 네 종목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차전지 관련해 가지고 제가 이엠더블유 얘기했는데요. 이거와 관련해서 공시가 나오는 바람에 시외 단일가에서는 또 하한가를 맞은 이런 이엠더블유입니다. 고실적 발표 때문에 디젠스 같은 경우에도요, 이재명 관련주였는데 이런 그 디젠스가 갑자기 상한가를 치고 또 상장 폐지, 자발적인 상장 폐지, 맘스터치가 이러한 자발적 상장 폐지 때문에 상한가를 치고 이렇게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파버나인과 같은 종목들, 어, 그리드 편광판 어, 상용화 성공 소식 때문에 어, 또 오늘 윗꼬리를 달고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온 종목이고요. 우크라이나 침공 우려 때문에 지에스이가 계속해서 어, 이렇게 상승은 하고 있지만 이제 아, 갭 상승해서 큰 음봉을, 어, 강한 음봉을 치고, 아, 이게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종반에 간다 그러면 제일 먼저 지에스이가 쭉 빠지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탈모에 관련해서 건강보험에 어, 적용시킨다는 것 때문에 티에스 트릴리온 같은 이러한 탈모 공약과 관련된 종목이 다시 한번 또 치고 올라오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어, 이러한 그 종목이 전체 시장의 흐름인데요.
어, 이 와중에 많은 종목들 있지만은 오늘 뉴스테마 호재 갖고 갈 만한 종목들은 뭐 크게 지금 없습니다. 일단은 삼 구 대선을 앞둔 어, 윤석열, 이재명, 안철수 관련 어떤 어, 이제 결론이 이번 주에 D 마지노선에서 또 나올지 관심 있게 보고요. 금리 인상과 관련된 소식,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확진자, reopening 이런 관련주들 움직임을 관심 있게 볼 만한 이러한 키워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성공 투자를 할 수 있었습니다. 어, 내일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에 관련해서 조금 어, 이 정상적으로 어, 러시아 미국과 러시아 정상이 또 정상적으로 어, 회담이 진행될 이러한 그 프로세스가 나온다 그러면 시장이 좀 안정을 찾을 걸로 보이고요. 삼월에 미국의 금리 인상 대비를 우리가 해야 되는 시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 불끈봉 제자분들은요, 이 방송 끝나고 나면요 바로 이어서 불끈봉 시사 및 종목 탐구에서 이 마스크를 벗게 되면 화장품과 관련된 종목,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을 추천주로 올리면서 같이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